지금 시간이 2019년 1월 31일 오늘 목요일이고요. 오전 10시 17분 모닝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가상화폐를 보려면 TradingView를 열어야겠죠. 예, TradingView. 자, TradingView에 가고요. 차트. 월봉, 주봉, 일봉. 월봉 양봉 날까요? 쉽지 않아 보여. 주봉은 양봉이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월봉을 양봉으로 돌리기에는 너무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이라는 시간을 이용해서 월봉을 양봉으로 돌리기에는 쉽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렇게 저점을 높일 거면 차라리 깨는 게 난데, 예, 이따구로 할 거면 깨는 게 나아요. 이게 내릴 때 같이 내려주고 오를 때 같이 올라야 의미가 있지. 고점은 낮춰놓고 저점을 높여놓으면 나중에 이게 매트릭스가 안 좋아지잖아요. 한쪽은 1이고 한쪽은 0이기 때문에 그다지 매트릭스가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그래서 차라리 깰 거면 확실하게 깨는 게 좋은 거죠. 예, 차라리 지난달 저가 깨고 그 다음에 이번 달 저가도 깨고 오르는 게 최고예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냐면 봐요. 저점을 이것도 지켰죠? 예. 한 달, 두 달, 세 달 연속 깨는 거란 말이에요. 1, 2, 3. 근데 다음 달까지 깨면 4개월 연속 저점을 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속으로 깨는 게 좋아요. 그러면 나중에 요렇게 저점을 깬 시점에서 4개월이 흐르잖아요. 아니, 10개월이 흐르잖아요. 그러면 그 뒤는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점을 깬 시점이 2018년도 10월이니까 여기다 10개월을 더해보세요. 10개월. 그러니까 2018년도 10월에다가 10개월을 딱 더하면 올해 한 8, 9월이잖아요. 그러면 8, 9월부터는 좋단 얘기예요. 이렇게 저점을 연속으로 깨고 나면 그 뒤로는 시점이 좋은 거죠. 보세요. 여기부터 좋잖아요. 여기부터 여기가 9월이잖아요. 그러니까 9월부터 좋다고요. 매트릭스 구조가. 근데 이렇게 저점을 지켜버리면 이런 자리들은 그다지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그래서 차라리 오를 거면 저점을 붕괴시켜 놓고 내리는 게 나아요. 나중을 위해서. 그렇게 할 거 아니면 오늘 기적을 보여줘야죠. 얼마 올라야 되나요? 지금 3550이니까 10%. 오늘 10% 올라주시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기적을 바래보죠 뭐. 만약에 오늘 10%가 오른다 그러면 모든 전략은 다 수정해야 됩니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마치 과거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서 말을 바꿀 거예요. 오늘 기적이 일어난다면. 아직까지는 3800대까지는 힘들어 보여요. 지금 만들어진 차트의 구조를 봤을 때는 잘 가야 3700선 정도거든요. 그래서 조금 쉽지 않은 흐름이라고 느껴져요. 부정적인 생각은 계속 가져가려고요.
예, 지금이 어중간하죠. 지난달 저점을 깨기에도 많이 올라와 있고 양봉을 내기에는 많이 내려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형태는 그냥 에라 모르겠다 라는 식의 행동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우리한테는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이 장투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거 뭐 폭 얼마 되지도 않는 거를 안 내려가지고 나중에 10개월이 지났을 때 문제가 생기는 건 사실 바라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조금 음봉을 낼 거면 확실하게 내는 게 베스트예요. 가격으로 볼 때는 어쩐지 몰라도 시간으로 봤을 때는 정말 매력이 없는 거죠. 이렇게 차트를 그리는 건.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실패한 봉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한 지가 꽤 됐죠. 예. 제가 이런 소리를 한 지가 꽤 됐어요. 한 번도 말 바꾸지 않고 지금 거의 만으로 1년이 넘었어요. 만으로 1년이 넘었는데 여전히 생각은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생각이 바뀔 수 있는 환경이 오길 바라볼게요. 원화. 원화도 뭐 그닥 큰 문제는 없어요. 똑같아요. 그냥 P3, T3 지지 받고, 예, 힘 테스트하는 정도, 예, 그 정도 수준, 그 이하, 그 이상도 아닙니다. 예. 420만원까지 가야 되는데 역시 여기도 10% 이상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10% 이상 올라가 준다면 기적을 바라볼게요. 이더 <laughs> 시가 아래, 그죠? 시가 아래 감아 올리기. 야, 지금 하루 남겨놓고 이런 짓을 하네요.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음봉으로 끝나는 거니까. 그냥 시가 아래 매수만 감아 올리는 행위를 하는 거고요. 이게 음봉으로 끝난다는 거는 저항은 다시 발달하고, 지지는 약화되는 현상을 가져오기 때문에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아, 리플이 제일 웃겼어요. 예, 지지 있다고. <laughs> 아, 이거 이틀 남겨놓고 막 미친 듯이 갔네요. 이거 누가 보여주던데, 아, 지지의 위력이 있긴 있네요. 예. 원화는 371원이 사실 지지잖아요. 거의 다 왔어요. <laughs> 367원이에요. 와, 그러니까 지지까지 회귀하고 있는 거예요. 비트코인 그렇게 안 올랐는데 여기만 난리네요. 근데 이렇게 끝나면 역시 리플도 지지가 죽어요. 예, 이렇게 막 올라도 결국에는 지지가 죽는 형국이기 때문에 일단은 비트코인의 상황을 계속 주시하고 볼 수밖에 없어요. 예, 비트코인 캐시 아무 의미 없는 거죠. 그냥 아래꼬리 그냥 달아보는 수준이에요. eos, 예, eos도 그냥 취미삼아 아래꼬리 달고 있고요. 아무 의미 없어요. 라이트코인도 열심히 올리고 있는데 그냥 올라보는 거죠. 예, 의미가 없어요. 자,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어쨌든 월봉 전략은 실패한 것 같아요. 다른 건 모르겠고 월봉은 실패한 봉이다. 지금 현재 상태로만 봤을 때는 실패한 봉이라고 판단이 된다 해요. 남은 시간은 이제 하루인데 이 하루 동안에 이 흐름을 뒤엎지 않는 이상 실패로 간주됩니다. 그러면 월봉은 다시 누르는 힘이 작용을 할 거고요. 주봉이 코인들의 가격을 위로 올린다고 해도 궁극적으로 보면 그게 상승이 아니라 반등의 형태를 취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또 시달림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가 열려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그래서 누군가에 의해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는 한은 계속 위협적인 상황을 맞이하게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일봉에서 지금 아래꼬리를 만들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리플 같은 경우에는 뭐 아래꼬리가 10%가 넘는 수준인데, 아무 의미 없이 지금 1월달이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1월달도 이전 달들과 마찬가지로 큰 의미가 없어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일 아침에 2월달이 시작될 거잖아요. 시작되면 2월달은 어떻게 생겼는지 좀 더 월봉을 가지고 자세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월봉을 보는 게 사실 처음에는 무의미해 보였는데 1년 동안 여러분들이 같이 관찰하면서 느끼신 건 나름 의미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봉을 관찰하는 습관을 좀 잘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 부정적인 생각은 가지고 간다입니다. 매집할 단계는 아직 된 것 같지 않다. 매집이 될 수 있는 시간이 오면 한번 시도해보자 라는 게 제 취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